불편한 거는 자동 세차를 돌리기가 불편해요.
<laughs> 자동차.
<laughs> 보통은 기름을 넣고 그거 루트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예, 예, 기름 넣으러 안 가잖아요.
할인해 주니까. 네. 이 차를 자동 세차를 넣으실 생각을 했다는 것도 웃기지만. <laughs> 월포TV. 네, 안녕하세요. 포르쉐를 사고 싶은 삼십 대 직장인 월포TV 나서정입니다. 오늘 저희가 타이칸 포에스 차량의 리뷰를 진행을 했고요. 차량을 제공해주신 저희 구독자 C나몬님, 네, 오늘 나와 계신데 <laughs> 한번 짧게 인터뷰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타이칸의 차주분 입장으로 일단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나몬입니다.
아, 일단 차주분께서는 네, 저희 구독자시고 <laughs> 지난번에 저희 피더블유알에스에서 인터뷰를 하고 오늘 두 번째 인터뷰가 됐네요.
네. 네, 맞아요.
그때 이제 타이칸을 계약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드디어 지난주에 이제 출고를 하셔서 또 하자마자 이렇게 차량을 리뷰로 제공을 해주셨어요.
네. 네.
그죠?
네.
아, 감사드리고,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좀 질문을 좀 드릴 건데요.
네.
네, 가장 먼저 타이칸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일단 전기차를 타보고 싶었고, 그리고 타이칸 전에 파나메라도 좀 보고 있었고, 그 전에는 이제 카이엔을 타고 있었고, 파나메라를 갈 것이냐 아니면은 뭐 다른 차를 갈 것이냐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 포르쉐에서 전기차가 나온다 라고 해서 사실 뭐 전기차를 계약을 해놓은 거죠.
네네. 네. 음, 맞아요. 네. 네네. 네. 네. 음, 사실 전기차라고 하면은 테슬라 뭐 이런 것도 있는데 포르쉐를 선택한 이유라고 하면은 뭐가 있을까요?
음. 선택 그 선택 선상이 없었어요, 테슬라. <laughs> 이게 테슬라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사실 테슬라도 타보고 싶고 했었는데, 테슬라가 가장 장점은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소프트웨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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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아직 자동차는 그게 돼도 제가 운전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독일 삼 사라든지 이쪽이 오히려 더 선택지.
아, 그렇죠. 그러니까 테슬라의 소프트웨어적인 성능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지만 그거보다는 나는 검증된 하드웨어 성능을 갖춘 기존 제조사들의 차량을 좀 더 사고 싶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어, 네, 그럼요. 네. 네, 뭐 이제 안에 인테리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네.
네. 뭐 저도 비슷한 생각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뭐 좀 더 근데 발전해서 테슬라가 그런 품질적인 측면들이 더 좋아지면은, 예, 사실 실용성으로는 테슬라가 뭐 갑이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 예. 어, 예. 저, 저도
포르쉐나 이런 쪽은 약간 좀 더 감성의 영역인 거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네.
네.
예약을 하시고 대기 기간이 굉장히 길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정도 걸리신 거예요?
쿼터 들어가기까지는 한 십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십...
네, 출고까지는 일 년 이상.
생각보다는 빨리 받았어요.
음.
왜냐면 예상을 원래는 이십일 년 말이나 아니면 이십이 년쯤 받을 수 있을 거다 뭐 예상을 하고 예약을 해놨던 건데 생각보다 빠르게 출고가 된 거죠.
음. 네. 그럼 이제 한 일주일 조금 안 되게 타보셨는데 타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좋아요.
아, 저 <laughs>
포르쉐, 네, 포르쉐에서 만들어서 그런가 사실 좋다라는 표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기존의 요 차량 말고 지금 에이엠지 지티도 타고 계시잖아요.
와이프가
아, 기존 차량들하고 좀 비교를 했을 때 걔네들보다 나은 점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이랑은 느낌으로 얘기를 하자면 얘는 약간 가볍게 샥 나간다라고 생각이 들면 지티는 무거운데 잘 나가는 느낌?
네, 네. 아,
그래서 에이엠지 지티랑 비교를 하면 둘 다 잘 나간다.
이나, 아, 비교 불가하다.
카이엔이랑은 비교 불가예요. 네. 네, 카이엔은 되게 좋은 차기는 한데 사실 스포츠성으로 타고 다니는 차는 아니고 안정감 있고 다 좋은데 완전 다른 차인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노멀 모델로 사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뭐 힘이나 아니면은 안정감이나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타이칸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승차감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훨씬, 음. 이 타이칸의 장점과 단점을 딱 한 가지씩만 좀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장점은 세단인데 스포츠카 같아요.
네. 음, 아, 맞아요. 이거 정말로 공감합니다. 저도.
네, 제가 여지껏 타왔던 다른 차종들은 모양만 스포츠카 모양이었고 사실 세단이었다 치면 얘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이게 스포츠카를 세단으로 <laughs> 만들어 놓은 느낌이에요.
네. 음, 네네. 네. 아, 스포츠카를 세단 모양으로 만들었다.
어, 네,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그래서 주행 질감도 파나메라 이보다는 구일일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구일일에 가까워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그 가속 성능이 진짜 기가 막힌 게 총을 딱 쐈을 때 탕 하고 나가는, 어, 아까 전에 막 촬영하면서도 보는데 차가 신기하게 움직여요.
네, 맞아요. 어, 네, 맞아요.
여기서 갑자기 촥 튀어나와서, 어, 이런 느낌이 있어서 실내 공간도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네. 전차가 카이엔이었으니까 카이엔이랑 좀 비교를 하면 허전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카이엔은 그래도 이제 버튼 누를 것들이 좀 있고 뭔가 이렇게 좀 차 있고 기어봉도 있고 해서 그냥 기존 내연기관 차들의 다른 버전 이쁜 느낌이라고 하면 이거는 이런 표현이 좀 웃길 수 있는데 허접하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네네. 예, 예, 네. 아, 그런, 네.
뭐 버튼도 사실 거의 없는 것 같고 그냥 다 모니터로만 되어 있고 그러니까 좀 허접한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앉아서 타보니까 아, 그렇지 않구나.
없고, 음, 음, 네, 네.
<laughs> 또 나름 괜찮구나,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반대로 단점은,
네. 단점은 사실 어거지로 주행거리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저는 배터리 플러스를 안 넣었거든요. 왜냐면 실질적으로 시내 주행용이었기 때문에 배터리 플러스를 안 넣었어요.
네, 그, 네,
그래서 운전을 좀 이렇게 과격하게 하면 삼백 킬로미터 초반이고 얌전하게 하면 뭐 한 삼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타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근데 자주 충전을 해줘야 된다는 거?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충전은 얼마나 자주 하시는지.
기름 넣는 거랑 다르게 그냥 매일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 잘 때 충전하고
네, 퇴근해서 충전하고 출근할 때 쓰고 네, 물론 그게 이제 집밥도 있고 회사밥도 있고 다 있으니까 내연기관차 일주일에 한번 기름을 넣는다든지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무의식적으로.
모아서 쓰고. 음. 네. 네네. 네. 네. 안 쓸 때는 그냥 충전하는 거예요.
네, 안 쓰면 그냥 주차장에 충전.
아. 그러면은 오히려 이제 한번 충전할 때 시간 자체는 길게 충전할 필요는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 그쵸. 네.
아, 그럼, 음.
저는 환경이 되니까 배터리 플러스를 안 넣은 것도 있었어요.
음, 그럼 뭐 크게 불편한 일은 없으시겠네요.
불편한 거는 자동 세차를 돌리기가 불편해요.
<laughs>
<laughs> 이게 보통은 기름을 넣고 자동 세차를 돌리고 그, 그거 루트잖아요.
네. 아. 아, 그쵸, 그쵸.
네, 자동, 기름을 넣고 자동 세차를 돌리고, 네, 그러면 이제 사천 원에 자동 세차를 돌리면 외관이 세차가 되잖아요.
기름을 넣고, 그러면 자동세차, 어, 할인해 주니까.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그게 기본 루트인데 이 기름 넣으러 안 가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자동 세차를 언제 들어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그리고 자동 세차를 하러 주유소에 가야 되나?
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러네. 이 주유소에 갈 일이 없으니까 세차를 하려면 골치 아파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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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은 농담이고 반은 진담이고. <laughs>
<laughs> 이 차를 자동 세차를 넣으실 생각을 했다는 것도 웃기지만 제 기준에 <laughs> 이거 약간 단점인데요.
네, 단점이죠.
<laughs> 또 이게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보험료는 혹시 어느 정도 나오나요?
내연기관이랑 그렇게 차이 안 났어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카이엔보다 한 이십만 원 정도 비쌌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전기차라고 보험료 혜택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겠네요.
아, 보험료 혜택이 몇 프로가 있긴 있었어요.
아, 있어요?
네, 근데 아마 차값이 다르니까 자차 비용 때문에 보험료가 조금 높아진 것 같고,
전기차가? 그렇죠. 네. 음, 그러면은 세금. 네.
전기차는 세금 되게 싸더라고요.
그쵸.
네, 십 얼마였던 것 같은데.
자동차세가 배기량 기준으로 매기고 있는데 이 차량은 배기량이 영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영?
<laughs> 네, 배기량 말고 다른 그 책정하는 게 있나 봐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생각보다 엄청 싸네 라는 생각은 했어요.
아.
네.
아니, 이거 약간 조금 같이 도로 쓰는데 전기차만 너무 세금 싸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이게 환경.
<laughs> 어, 환경 부담금이기 때문에.
<laughs> 환경.
음, 차 이제 옵션에 대한 얘기 안 드려볼 수가 없는데, 옵션 중에서 정말 넣길 잘했다?
네. 네.
아니면 이거는 넣었어야 하는데 그런 옵션들이 있을까요?
넣어서 후회되는 옵션은 없고, 이거는 해자 옵션, 이거는 이제 네오, 예, 네, 네오디뮴 그거.
어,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네오디메. <laughs> 그거만.
네, 그거는 가격 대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그건 지티에스급 해자 옵션이죠.
아, 이거는 그냥 다 넣으라고.
네, 저도 이제 오늘 실물로 처음 봤잖아요. 진짜로 해자인 것 같아요.
네. 필수로 넣어야 되는 거는 이제 히트펌프. 그거는 뭐 필수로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거. 그리고 아쉬운 거는 제가 너무 몰랐던 것 같아요.
네. 음.
사용을 안 해봐서 착각을 했던 거. 여기 <laughs> 이거 자동으로 되는 거를, 네, 이거를 저는 기름 넣는 걸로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네. 열리는 거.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그거는 멋이다, 안 넣어도 되겠다 확신을 가지고 안 넣었는데 충전을 매일 해보니까 얘가 항상 열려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음, 서 있을 때 몇 시간을 열어놔야 되는 거예요.
서 있을 땐 열어, 열려 있다. 늘. 어. 네.
내가 이 차 옆에 없는데도 이게 열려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되게 불안불안한 느낌이에요. 치면 이게 뒤로 제껴질 수도 있고.
그렇죠. 누가 지나가다가, 어, 그럴 수 있, 음.
그리고 눈이 한번 왔었어요.
네.
그랬더니 여기가 더러워지잖아요.
네. <laughs>
<laughs> 이거 눌렀다 닫았다 하는 게 좀 그렇구나, 옵션을 넣을 걸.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한 두 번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누르기 싫으니까. <laughs> 네.
두세 번. 저처럼 아, 이거는 감성비다 생각을 해서 안 넣으신 분들은 아, 이게 감성비가 아니라 진짜로 넣어야 되는 옵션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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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태성 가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원래 계약을 할 당시에는 포에스가 타이칸에서 가장 낮은 트림이었잖아요.
<laughs> 네. 아니에요. 제가 계약을 할 때는 노말이냐 포에스냐 터보냐 이거를 정할 수 없었어요.
계약 받았어요?
타이칸.
아, 네.
예약은 타이칸이었고 쿼터가 배정이 됐을 때 아, 포에스가 나오고 터보가 나오고 뭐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뭘로 들어가실 겁니까?
아, 네네.
이렇게 순번 배정을 해줬어요.
어쨌거나 그 타이밍에는 포에스가 가장 낮은 등급이었는데 지금은 노말 계약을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포에스가 가장 낮은 거였어요. 네. 어, 네, 맞아요.
그쵸?
네.
그럼 만약에 그때 또 노말이 있었으면 노말을 사셨을지 아니면 포에스를 그대로 하셨을지.
네. 네. 고민을 해봤을 것 같은데 노말 기본 옵션에 원하는 옵션들이 몇 개 없었어요.
네.
그래서 아마 노말도 옵션을 넣으면 결국 포에스 가게 될 것 같아요.
음, 그 돈이 그 돈이 되니까.
<laughs> 네. 지금 상황이라 그러면 이제 노말이랑 포에스라고 하면 포에스를 살 것 같아요.
음, 혹시 할인은 좀 받으셨는지?
재구매 할인 말고는 없어요.
아, 재구매 할인?
네.
지난번에 이제 카이엔을 구매를 하셨어. 재구매 할인은 받으셨다.
네.
사실 저도 알고는 있지만 포르쉐가 할인이 없잖아요.
네. 다른 브랜드랑 비교해서 좀 달라요. 삼 사 다 타봤는데 그분들이 아직 그 회사에 계신 분이 한 분도 없어요.
아, 딜러분들이 이제 다른 데로 옮겨 가셨다.
네. 네네. 이게 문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딱 팔면 끝이에요. 그러면 제가 그 브랜드에 또 차를 사면 또 다른 딜러분이랑 얘기를 해야 돼요.
아,
그래서 만약에 계속 거기에 계셔서 차를 케어해 주거나 서비스를 해주거나 뭔가 이런 게 되면 할인에 집착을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네.
정말 <laughs> 영혼까지 뜯어갖고 할인을 받는 <laughs> 그거는 조금 자제할 것 같은데 할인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을 받고, 네, 받고 출고를 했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삼 사는 회사마다 계약을 했었어요.
네. 받아내야죠. 음.
벤츠를 산다 그러면 출고할 수 있는 회사가 많잖아요.
네. 그 뭐, 예.
회사별로 이렇게 쭉 견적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럼 얘네들 경쟁을 시키는 거지. <laughs>
그래서 그 중에 가장 합리적인 걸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포르쉐는 <laughs> 문제가 그 경쟁이 안 돼요. 네.
다들 안 해주니까.
네, 이게 왜냐면은 차가 있는 차를 가지고 내가 고르는 게 아니라 주문이잖아요.
주문 생산, 예, 그쵸.
그러면 이 회사에서도 주문 넣고 이 회사에서도 주문 넣고 동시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딜러분들끼리 이렇게 경쟁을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줄 서 계신 분이 너무 많아요.
네. 그쵸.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제가 뭔가 이렇게 물건을 구매하면서 불리한 위치에서 구매를 하는 거예요.
예. 약간 좀 저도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어, 예.
네.
그렇다고 뭐 막 서비스가 불친절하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한두 달 더 빨리 뽑아주시는 분이 <laughs> 좋은 분이구나.
아, 그런 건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laughs>
포르쉐에서 이제 딜러분들과 이제 고객들의 관계는 고객이 약간 아쉬운 입장이기 때문에 막 무리한 할인을 요구를 할 수도 없고 해주지도 않고, 어, 해주지도 않고.
네. 할 수도 없고, 네. 네, 해주지도 않고 그냥 계약을 취소하라는 입장이에요.
어, 아유, 그럼 딴 데 가세요.
마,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냥 뭐 이렇게까지 얘기는 안 하시지만 시청자분들 중에서 딜러분 추천 좀 해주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하는 분들이 계신데, 보통은 할인을 바라고 그런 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도 이제 할인을 일체 못 받았지만 <laughs> 그래서 사실 저희 담당 딜러분 엄청 친절하고 좋으신데 그냥 추천을 드리기가 어려운 게 또 괜히 막 할인을 이렇게 막 요구를 하시면은 딜러분도 곤란하고 시청자분도 기분이 안 좋으실 수 있고 또 소개해드린 저도 또 안 좋잖아요.
계약을 취소하라는 입장이에요. 아, 아, 네, 맞아요.
그냥 할인은 없다고 생각하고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어떤 루트를 찾아야 되는 거죠.
음, 음,
캐시백 할인을 받는다든지 딜러분들이 할인을 해주는 거는 저는 없었어요. 혜택은 많이 받았어요.
음.
어떤 행사에 참석을 하게끔 잘 도와준다든지 저는 만족해요. 그런 이 차, 삼 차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
그런 것들도 다 이제 가치가 있는 그런 행사들이고 하니까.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렇죠. 지금 마지막 질문인데, 그럼 타이칸 지금 고민하시고 계시거나 지금 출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뭔가 한마디 좀 해드린다면.
네. 네. 사실 타이칸 어차피 구매하실 분들은 뭐 시승을 해봤거나 아니면 관심이 많거나 하니까 파나메라를 고민하시거나 구일이를 <laughs> 고민하시거나 그쪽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얘도 시승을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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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나메라처럼 승차감이 괜찮아요.
맞아.
에어서스 들어있는 거 생각하고 방지턱 넘고 운전하는 거 보면 모드 바뀌면 스포츠카고 노멀로 놓으면 세단이고, 그래서 아 이게 파나메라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네. 그쵸. 네.
라는 느낌이고, 구일일도 멋진 디자인, <laughs> 뒷모습은 구일일 많이 따라왔고 뒷좌석이 항상 아쉽잖아요.
음.
뒷좌석도 성인 남성이 타기에는 키가 좀 크시면 불편할 수 있는데 자녀가 타야 된다.
네.
카시트 놓고 태워도 어, 충분하고.
제 생각도 그래요. 내연기관에 저처럼 미련이 있고 <laughs> 이런 사람이 아니면 굉장히 훌륭한 대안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그렇게 긴 시간 촬영 협조해 주시고 인터뷰까지 응해 주시고 차량 네, 협조도 해주시고 너무나 감사드리고 말씀 잘 들었고, 저희는 또 조만간에 좀 상황이 좋아지면 맛있는 식사도 한번 하고 네.
네. 어, 네.
<laughs> 자주 또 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월포TV 나서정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월급 모아 포르쉐!
월급 모아 포르쉐!